미니 전동 조각기입니다. 구성품으로는 제품 본품과 날 세 종류 그리고 사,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. 날은 일자날과 라운드 날 좁고 넓은 거 두 가지 정도 들어있습니다. 날 장착하는 방법은 콜렛을 풀어서 홈에, 일자 홈에 맞게 끼워 넣은 다음 꽉 잠궈주시면 됩니다. 백십 볼트 전원이라서 사용할 때는 다운 트랜스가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. 전원 버튼을 누르면 작동을 시작하고 시연해 보겠습니다.
저기요.
보시다시피 전동 조각기를 썼을 때 사람의 힘으로 작업하는 것보다 훨씬 더 수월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.
다시.